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천구백구십칠 년 횡성군 갑천면 야산 이만 평을 매입해 생태학교를 세웠던 이강훈 씨. 소똥구리를 테마로 한 곤충 체험이 입소문을 타면서 전국에서 방문객이 잇따랐고 환경부는 멸종위기 곤충 보존에 힘써달라며 이천오 년 멸종위기종 서식지외 보전기관으로 이 씨 학교를 지정했습니다. 이 씨는 사업비 절반을 정부로부터 지원받고 나머지는 자체 부담하는 방식으로 멸종위기종 일 급인 붉은점 모시나비와 이 급 애기뿔 소똥구리, 물장군 보존과 번식 사업을 이어왔습니다. 이런 공로가 인정돼 국민훈장 동백장을 서훈받기도 했습니다.
환경부에서 와서 멸종위기종을 증식 복원하는데 아, 저 같은 전문가가 필요하다 그래서 의미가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아서 이 일을 시작한 거죠.
그러던 이천이십삼 년 검찰이 문재인 정부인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 동안을 특정 수사하면서 이 씨는 보조금 십이억 사천만 원을 부당 수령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보조금과 생활비 계좌가 혼용되고 인건비 등이 투명하게 운영되지 않은 건데 일 심 법원은 이 씨에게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. 이 씨는 이십 년간 보조금보다 더 많은 사재를 털어 멸종위기 복원에 헌신한 대가가 이것이냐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
그 개인 보고 돈을 벌어서 그 오십 퍼센트를 대서 하라는 이런 그 엉터리 같은 그 제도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제도 개선을 해야 되고요.
이창흠 전 원주지방환경청장을 비롯한 환경부 전현직 공무원들도 이 씨가 사재를 들여 연구소를 세우고 수익이 나지 않는 멸종위기종 복원에 평생을 바쳤다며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. 하지만 검찰 기소를 계기로 환경부는 이 씨에게 보조금 환수와 과징금격으로 십팔억 육천만 원을 부과했고 그러면서도 이 씨로부터 멸종위기종 보호에 대한 사업 보고는 계속 받고 있습니다.
취소는 아니고 다만 이제 그 국고보조 사업에 대해서 이제 일정 기간 동안 사업을 배제가 되는.
보조금이 끊긴 이 년 전부터 자체 사억 원을 들여 멸종위기종 보호 사업을 이어가고 있는 이 씨는 국가가 할 일을 대신 해온 개인이 범죄자로 낙인 찍혔다며 다 그만두고 싶다는 심정입니다. 이 씨는 판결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며 항소했고 별도로 환경부 환수에 맞서 행정소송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